믿음으로 살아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믿음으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삶의 근원으로 또 삶의 자원으로 삼고 살아간다. 이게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의 정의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이 불신자, 불신자들이 볼 때는 참 허무맹랑한 소리죠. 어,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삶의 근원으로 삼고 산다고 하는 것인데, 에, 불신자들이 볼 땐 참 이게 비이성적인, 비이성적인 행동의 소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불신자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 불신자들은 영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영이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를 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없다. 하나님과의 교통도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런 느낌을 갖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육체의 노동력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교육을 통해서 발달된 이 지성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사십니까? 부모님들의 그 화려한 백그라운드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재벌 이 세로 태어나서 부모님의 화려한 어, 후광을 어, 뒤로 하고 백그라운드로 해서 인생을 살아가고 또 돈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는 권면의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귀한 말씀 히브리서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여러분 성경책 찾으셔가지고 부지런히 넘기세요. <laughs> 부지런히 넘기셔가지고 이 성경책이 이 손에 익숙한 사람은 이렇게 딱 피면은 예전에 그 콘사이스라고 그러죠. 그 영어 사전 딱 피면은 그게 나오듯이 그 구절이 딱 어, 나와야 되는데 이게 뭐 어딘 히브리서가 어딘지 그냥 처음부터 쭉 하나씩 넘기기 시작하면은 어, 좀 더 연구를 좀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어, 찾으셔서 저와 함께 큰 목소리로 한번 읽으면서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한번 우리가 은혜 가운데서 받기를 원합니다. 자, 시작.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성경 말씀 끝나고 나면은 아멘. 또 은혜, 은혜로운 말씀을 드릴 때는 할렐루야. 이런 어, 생각과 느낌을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 말씀 읽을 때 참 마음이 기쁘고 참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시고 희망을 갖고 소망을 갖고 어, 비전 충만하게 은혜 가운데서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어리둥절 해가지고서 이 말씀을 읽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 미국의 교회들 가보면은 뭐 교회마다 다 사정과 형편과 사정은 다르지만은 어, 경건한 교회 가보면은 이 성경 말씀 읽을 때 또 자리에서 다 일어나요. 성경 말씀 읽을 때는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낭독자가 이제 그 성경 말씀을 봉독할 때 그 말씀을 이제 경청하는 거죠. 아주 진지한 자세로. 그리고 이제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대표기도라고 그러는데, 대표기도라는 말은 이제 한국식 표현인데, 어, 인도자가 이제 기도를 할 때는 또 그 기도 그 단이라고 그러나요? 그 밑에 이렇게 앉아 있는 그 장의자라고 그러죠. 한국식으로 장의자. 그 밑에 보면은 이 기도할 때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그런 어, 발판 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그걸 이렇게 내려놓고 기도할 때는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를 하기 때문에 그 소리가 아주 굉장히 큰 교회에서는 어, 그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그 소리가 아주 그냥 굉장히 그냥 장엄하게 들리는데, 여러분들 또 그렇게 하라 그러면 쉽지 않죠. <laughs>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자리에서 일어나서 어, 그 말씀을 경건한 자세로 어, 진지하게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마음, 또 기도할 때는 무릎을 꿇고 어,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에, 기도한다는 이 자세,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여러분 자꾸 은혜 가운데서 도전하셔야 됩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 같은 내용이 이제 로마서, 갈라디아서에 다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고 로마서에도 이런 말씀이 등장하는데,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승리의 비결이 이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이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승리의 비결이 이것이다. 승리. 승리라는 게 뭐, 무엇이냐? 우리가 뭐 전쟁터에 나가서 뭐 매일마다 전투를 하는 게 아니고, 승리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어, 이겨서 이득을 얻는 것을 승리라고 합니다. 겨루거나 싸워서 이기는 걸 말하는 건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세상과 육체와 사탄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승리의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의인을 강조했고 갈라디아서에서는 살리라 이것을 강조했는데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으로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좌절하고 낭망하지 않습니다. 뒤로 물러나서 멸망에 빠지지 않는다. 이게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주는 권면의 메시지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성령님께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뭐 보약을 먹고 능력을 받는 게 아니라 몸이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약을 먹죠. 비타민도 먹고 보약을 먹는데 에, 우리가 회개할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 그런데 이 믿음은 우리 인간의 사고 속에서 만들어낼 수 없는 것이다. 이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자, 근데 여기 문제가 있는 게 우리 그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이성은 논리적으로 증명된 것, 과학적인 것만 또 믿잖아요. <laughs> 믿음이라는 건 한마디로 성령의 기적이다. 어, 아무리 학력이 높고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잘 사는 사람이라 그래도 아무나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기적이다. 믿음은 말씀의 이해를 통해서 자라나는 것이다. 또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을 통해서 강해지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께서 특별한 은사를 주심으로 이 믿음이 산출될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충만해지는 것이다. 그 기도해야 되겠죠. 기도하면은 자꾸 기도하고 기도하려고 애를 쓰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제 기도가 나오지 않는데, 그런, 그럴 때는 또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기도 부탁을 하기도 하고 자기 자신이 에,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믿음은 기도를 통해서 충만해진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자꾸 믿음이 떨어지는 거죠. 어, 기도함으로써 믿음이 충만해지면 어, 인생 살아가면서 불안이라든가 공포를 극복할 수 있고 믿음을 통해서 낙심과 좌절에서 재기할 뿐만 아니라 고난과 환난을 이기고 승리와 치료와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아주 인생살이에 우리 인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제들을 모두 한마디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불안하다, 어? 뭔가 이렇게 공포에 가득 차 있다. 이거는 어, 믿음이 떨어지는 거죠. 믿음이 떨어지는 거야. 기도하지 않고 어, 믿음이 좌절돼서 그러는 것이고, 어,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어, 자꾸 좌절감을 느끼게 된다. 에, 이것은 이제 믿음이 떨어지는 거죠. 기도를 음, 기도하고 어, 믿음 충만, 믿음 충만으로 나아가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 믿음은 없어집니다. 참 재미있는 말씀이네요. 인간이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믿음은 없어진다. 야, 이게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신비로운 존재고 정말 성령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또 이 믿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기초를 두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에 거슬리는 인생을 살고 하나님의 뜻에 위배된 행동을 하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해서 소원 성취를 받겠다. <laughs> 소원대로 응답을 받겠다. 이것은 superstition, 미신이지 이 기독교 신앙이 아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오직 믿음으로 어, 커넥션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믿음으로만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성경을 어떤 전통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해서 이 기독교를 어떻게 그 인격 수양의 도구로 생각하는 거죠. 지적 믿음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일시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믿음이라는 것은 지적인 믿음에다가 감정을 플러스 해가지고 어, 부흥회 같은 데 나가서 그냥 열렬히 믿음을 보, 보이다가 할렐루야 막 은혜 받았습니다. 뭐 불 받았습니다. 이러다가 자기 그 필링이 감정이 사그러들면은 믿음이, 예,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 이게 이제 일시적인 믿음이고, 메시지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옛날 은혜가 생각납니다. 옛날 믿었던 그 어, 신앙 믿음 생활이 기억이 납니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갑니다. 뭐 이랬다가 감정이 획 사라지면 <laughs> 어, 바람과 함께 사라져버리는 그런 일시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어, 구원을 받은 믿음이 있는데 이 믿음은 인간의 아집과 아, 고집을 깨트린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역사를 체험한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인간적인 의지를 깨트리면 주님께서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셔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의지까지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구원을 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로 속사람을 성장시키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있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직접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어, 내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난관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의 믿음을 받으면 문제가 해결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로서의 믿음이 있습니다. 이 성령의 열매는 아홉 가지인데 에, 이 중에 충성이라는 말은 헬라 원어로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로서의 믿음은 충성스러운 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역의 믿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몇 가지 말했나요? <laughs> 일곱 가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첫 번째 지적인 믿음, 두 번째 일시적인 믿음, 세 번째 구원을 받은 믿음, 네 번째 하나님을 믿는 믿음, 다섯 번째 하나님의 믿음, 여섯 번째 성령의 열매로서의 믿음, 일곱 번째 사역의 믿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좌절감이나 정죄의식이나 절망 대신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이런 믿음으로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나가는 사람은 어떤 인생 문제의 벽도 허물어뜨리게 될 것이고 위대한 인생을 창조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귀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